여러분, 자유라는 말 우리 정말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 익숙한 단어 뒤에 사실은 엄청난 역설이 숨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그 이야기, 여러분의 가치관을 시험할 아주 강력한 질문 하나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질문은 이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어떤 사람 한 명이 홀로 남겨졌어요. 과연 그 사람에게 인권이 존재할까요? 네? 아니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죠. 어떤 답을 하셨나요? 만약 예, 당연히 있죠 라고 답하셨다면 여러분은 개인주의적 자유주의에 가까운 생각을 갖고 계신 거예요. 반대로 아니요, 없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셨다면 공동체주의적 자유주의의 관점에 더 가깝습니다. 신기하죠? 그냥 직관적으로 답했을 뿐인데 사실은 자유에 대한 두 가지 거대한 철학적 흐름 중 하나에 이미 발을 딛고 계셨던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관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우선 우리가 자유라는 걸 도대체 언제 그리고 어떻게 느끼는 건지 그것부터 한번 이야기해봐야 합니다. 사실 자유라는 건 꼭 공기 같아서요. 평소에는 그게 있는지 없는지 잘 느끼지도 못해요. 오히려 내가 뭔가에 꽉 막혀 있을 때, 아, 나 지금 자유롭지 않구나, 이렇게 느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자유를 갈망하게 된다는 거죠. 자유가 뭔가요? 라고 물으면 대답하기 어려운데, 언제 자유가 없다고 느꼈어요? 라고 물으면 다들 술술 대답하는 것처럼요. 이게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으니까 아주 간단하고 현실적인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중국집에 갔다고 상상해 보세요. 메뉴판 앞에서 엄청 고민합니다. 아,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바로 이 순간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이 사이에서 막 갈등하고 고민하는 바로 그 자체가 여러분이 자유롭다는 증거예요. 내 앞에 선택지가 있고 그 사이에서 고민할 수 있다는 것, 그거야말로 자유의 핵심이거든요.
그렇게 즐거운 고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나타나서 여러분의 그 선택권을 그냥 확 뺏어가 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 한마디. 뭐 팀장님이나 선배가 이렇게 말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아, 내가 지금 자유를 뺏겼구나 하고 딱 느끼게 되는 거죠. 선택의 가능성이 사라져버리는 바로 그 순간에요. 이 간단한 비유가 뭘 보여주는 걸까요? 결국 우리의 자유롭다는 감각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훨씬 더 뚜렷하고 날카롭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나 말고 다른 누군가가 있을 때 비로소 나의 자유가 어떤 의미인지 제대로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유에 대한 두 가지 큰 시선, 개인주의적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적 자유주의에 대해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두 관점의 핵심 차이는 이겁니다. 개인주의적 자유주의는요, 자유를 그냥 나한테 원래부터 있는 거, 다른 사람이랑 상관없이 존재하는 개인의 고유한 권리라고 봐요. 그러니까 무인도에 혼자 있어도 당연히 자유로운 거죠. 자, 근데 공동체주의적 자유주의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유라는 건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만 존재하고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나를 억압할 사람이 없으면 내가 자유로운지 아닌지 말할 수조차 없다는 거죠.
이 두 관점이 세상을 보는 방식이 정말 완전히 다른데 그 가장 결정적인 차이를 만드는 게 딱 하나 있거든요. 그걸 한번 살펴보죠.
이 두 철학을 딱 가로지르는 아주 아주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절제입니다. 공동의 목표라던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 자유를 스스로 조금 제한하는 것. 바로 그 자발적인 행동을 말하는 거죠. 이 절제라는 개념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자, 이 절제라는 개념이 들어오는 순간 두 삶의 방식이 완전히 갈립니다. 개인주의적 자유주의에서는 굳이 내가 다른 사람 때문에 내 행동을 바꿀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편안한 길이에요. 하지만 공동체주의적 자유주의는요, 함께 살아가려면 서로 배려하고 양보해야 하니까 필연적으로 불편함을 감수해야만 성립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엄청난 딜레마가 생겨요. 우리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다들 공동체가 주는 안정감이나 소속감 같은 걸 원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현실에서는 그 절제라는 불편함을 피하고 싶어서 개인주의적인 선택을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편안함이라는 걸 포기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 그럼 이 개념들을 머릿속에 딱 놓고 다시 무인도로 돌아가 보죠. 이제부터 상황이 아주 극적으로 바뀝니다. 섬에 혼자 있던 사람, 뭐 마음대로 자고 마음대로 먹고 자기를 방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아, 이게 진짜 자유구나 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파도에 밀려 또 다른 한 사람이 이 섬에 도착한 겁니다. 이제 이 섬에는 두 사람이 존재하게 됐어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두 번째 사람이 나타난 거, 이거 첫 번째 사람의 자유를 빼앗은 걸까요? 아니면 오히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비로소 진짜 자유를 찾을 기회를 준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질문은 그냥 저 멀리 무인도에 있는 두 사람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지금 여기 우리 모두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죠.
이제 이 두 사람 앞에는요, 두 갈래 길이 놓여 있어요. 첫 번째 길은 우리 함께 살아남자, 이런 공동의 목표를 세우고 서로의 행동을 조금씩 조심하고 양보하는, 즉 절제를 실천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공동체주의적 자유의 세계를 만드는 길이죠. 자, 다른 길도 있습니다. 서로 합의하지 못하고 내 자유가 먼저야 라고 주장하면서 각자 살아가는 거예요. 이건 개인주의적 자유의 길이겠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어느 쪽을 선택하든 그들은 나름대로 자유롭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자유의 결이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자유. 또 다른 하나는 함께 만들어서 더 커지고 풍요로워지는 우리 모두의 자유인 거죠.
자, 이게 오늘 우리가 마주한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쪽 길은 편해요. 간섭받지 않으니까요. 다른 쪽 길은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함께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자유를 선택하시겠습니까?